야, 그냥 울릴 때 말하라고. 깨질 때 울리라고. <laughs> 이미 울렸잖아.
잘했어요! 아! 아, 잠깐만! 이거 잘못 본 거 아니지?
이미 울렸잖아.
아, 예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아니, 210억 떴는데요?
저 혼자서는 부족할 것 같습니다.
아니, 이거 처음 보는데?
모험가님의 도움이 필요해요.
아, 좆된다.
아니, 210억?
예?
아래까지 들어갔고. 아, 190억!
아까가 더 고점이네?
아, 근데 아까는 그 하나가 지금 노클이 떴어요. 여러 개 타서여서.
아,
아까 월클이었나봐, 214. 아, 근데 190억씩 되는데? 와. 아. <laughs> 개맛있는데, 너무?
더 이상은.
와.
너프해야 될 것 같은데?
와, 210억에 190억? 와, 개맛있다. 아, 나 다시 머리 풀게, 재학이 형. <laughs>